마태복음 5장에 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산상수훈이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산상수훈. 이 중에서 가장 먼저 5장에 산상수훈이 시작되는 기점에 팔복이라는 제목을 하고 8가지 복에 대한 선포가 쭉 나오고 있어요. 뭐뭐 한 자는 복이 있나니 어떻게 어떻게 될 것이라. 예수님께서 8가지 복을 쭉 이야기를 하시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시면은요, 23장에 보면 화 있을진저라는 말이 계속 반복돼서 나옵니다. 이 8가지의 축복, 팔복에 이제 비교해서 이렇게 볼 수 있는 7가지 그런 저주의 선언들입니다. 대부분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위선과 거짓에 대한 그런 이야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적나라하게 이야기를 하시는 것이죠. 오늘 16절부터 읽었는데요. 15절에 보시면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23절에 보시면 또 똑같아요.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25절에도 똑같아요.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이게 7번이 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 16절에 보면요, 화 있을진저 뭐라 그럽니까? 눈먼 인도자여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다 이제 그렇다고 이제 대상이 바뀐 건 아니에요. 똑같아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을 향해서 얘기를 하시는데 왜 이 말씀에 대해서는 눈먼 인도자라고 얘기를 했을까요? 똑같은 대상을 향하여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요, 외식하는 서기관들이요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본문에 대해서만큼은 눈먼 인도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같은 인물들을 지칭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서기관이고 바리새인인 이유가 그들의 어떤 분명한 역할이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 역할이 뭐예요? 인도자라는 역할입니다. 인도자라는 역할. 너희들은 인도자가 아니냐? 야, 이 인도자들아 정신 차려라. 이런 의미예요. 눈먼 인도자들이요. 잘 봐라. 인도자들입니다. 인도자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인도자들이었어요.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에게 율법을 물어보고 성경 말씀을 물어보고 그들로부터 말씀을 배웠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가르쳐준 대로 배울 수밖에 없었고 가르쳐준 대로 행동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마태복음 15장에 보면 맹인된 그런 소경된 인도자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어떻게 됩니까? 둘 다 우물에 빠져버린다고 얘기하고 있죠. 근데 이게 마치 그 이야기였던 거예요. 맹인된 소경된 그 인도자처럼 너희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아, 너는 왜 그렇게 가르치느냐? 왜 그렇게 눈먼 인도자처럼 그렇게 인도하느냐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그들에게 눈먼 인도자라고 얘기를 했을까요? 무엇을 잘못 가르쳤기 때문일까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뭘 잘못 가르쳤는지 딱 나와요. 그 당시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요, 사람들에게 맹세할 때 성전으로 맹세하면 별일 없을 거야. 근데 성전에 있는 금으로 맹세하면 이건 반드시 지켜야 되는 거야. 이렇게 가르쳤다는 거죠. 제단으로 맹세하면 별일 없을 거야. 근데 제단 위에 예물을 올려놓는데 그 예물로 맹세하면 이건 반드시 지켜야 돼. 이렇게 가르쳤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전이 거룩합니까? 성전의 금이 거룩합니까? 성전이 거룩합니다. 제단이 거룩합니까? 제단 위에 올려놓은 예물이 거룩합니까? 제단이 거룩한 거예요. 성전 때문에 성전에 있는 금이 거룩해진 거고, 제단 때문에 제단 위에 올려놓은 예물이 거룩해진 거예요. 근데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그렇게 가르치지 않았다는 거죠. 눈에 보이는 내가 맹세했는데 지키지 못하면 돈 주고 사다가 채워놓을 수 있는 그런 예물, 그런 금, 물질적인 것들, 상업적인 것들, 그런 것들이 더 중요하다라고 거기에다가 더 가치를 부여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 교회에 왔어요. 여러분들이 거룩하기 때문에 교회에 온 겁니까? 아니면 여러분들이 교회에 와서 여러분들이 거룩해진 겁니까? 여러분들이 이 교회에 왔기 때문에 거룩한 겁니까? 여러분이 거룩하기 때문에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는 겁니까? 헷갈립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거룩합니다. 여러분이 거룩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여있는 이 회가 교회입니다. 모임이 교회라는 거예요. 교회가 거룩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들어와서 거룩해졌다, 이게 아니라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의 보혈로 인해서 거룩해졌습니다. 그리고 그 거룩한 구원받은 백성들이 모인 것이 교회입니다. 예전에 보수적인 교회에서는요, 강단 위에 이렇게 막 드럼도 올려놓으면 안 됐죠. 그리고 뭐 이렇게 여자가 치마 입고 여기 올라오거나 그러면 또 안 되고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왜냐하면 그것은 거룩하지 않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거룩하지 않다. 그러면 여러분, 거룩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거룩이라는 것이 무엇일까? 과연 거룩이 무엇인데 여기다 드럼 올려놓으면 거룩하지 않고, 그런데 시대가 지나고 나니까 여기 모든 교회가 다 드럼을 올려놨어요. 그럼 우리 모든 교회들은 다 거룩하지 않은 쪽으로 흘러가는 것인가? 과연 거룩이라는 것이 무엇일까?
거룩은요, 뭔가 웅장하고 위엄 있고 막 이렇게 천천히 움직이고 <laughs> 그런 것들이 거룩이 아닙니다. 거룩은 무엇일까요? 거룩은요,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하나님의 속성이에요. 수많은 천군 천사들은 하나님 곁에서 날마다 날마다 하는 것이 찬양입니다. 근데 이사야 6장에 보면 스랍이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 천사들이요, 날개가 6개 있는데 막 날리다니면서 계속하는 얘기가 뭐냐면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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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하는 거예요. 거룩하다. 이거 얼마 동안 하냐면 요한계시록 4장에 보면 또 이 천사들이 날개 6 달린 천사들이 계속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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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하는데 밤낮 쉬지 않고 한다 그랬어요. 이사야에 보면 이 천사들이 계속 거룩하다 거룩하다 하고 있어요. 이사야가 그 장면을 딱 봅니다. 큰일 났습니다. 하나님, 나는 망하였도다. 내 입술이여, 내 망하였도다. 내 거룩하신 하나님을 내가 보았으니 난 이제 죽게 되었구나. 그 천사들이 거룩하다 거룩하다 날라와서 제단 숯불 갖다 입에 딱 대고 괜찮아. 그리고 또 거룩하다 거룩하다 날아가서 또 하나님 찬양하고. 이 천사들이 하는 일은요, 거룩하다 거룩하다라고 계속 얘기하는 겁니다. 찬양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하나님이 거룩하시면, 얼마나 하나님께서 이 천사들로 하여금 거룩하다는 찬양받기를 원하시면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찬양하는 주된 목적은 하나님, 주님은 거룩하십니다. 이걸 표현하고 주님께 올려드리는 단 하나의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거룩이라는 거는요, 하나님의 속성이라 그랬습니다. 삼위일체라 그러죠. 삼위일체. 뭐뭐뭐예요? 성부, 성자, 성령. 거룩한 아버지, 성부. 거룩한 아들, 성자. 거룩한 영, 성령. 삼위일체는 거룩함과 떼어놓을 수가 없, 하나님은 거룩함과 떼어놓을 수가 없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예배드리는 이 장소 뭐라 그래요? 성전, 성전이라 그래요. 비전홀이죠? 성전이라 그럽니다. 뭐라 그래요? 거룩한 전, 거룩한 공간. 저와 여러분 뭐라 그래요? 성도라 그래요. 성도. 거룩한 도. 뭐예요? 도. 무리라는 뜻이에요. 무리. 거룩한 무리들. 거룩한 백성들. 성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도 맞습니까? 성도입니까? 성도라면요, 크리스찬은 다 성도인데요. 성도라면은요, 거룩함과는 뗄래야 떼어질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거룩이 교회의 본질이고 하나님의 속성이고 거룩이 우리 크리스찬의 정체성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거룩하시길 바랍니다.
이 거룩이라는 것은요, 제가 자주 이야기할 때마다 거룩은 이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젊은이 교회 좀 한 그래도 1년 넘게 다니신 분들 같으면 알아야 돼요. 거룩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렇죠. 누가 셀리더일 거예요, 분명히. 네, 셀리더입니다. 어제 리더반 안 나온 셀리더. <laughs> 그렇지만 거룩이라는 것은 뭡니까? 구별되었다라는 뜻입니다. 구별되었다. 거룩은 구별되었다는 것입니다. 세상 속에서 여러분 구별된 삶을 살고 계십니까? 세상 속에서 사람들이 쭉 모여 있는데 여러분이 딱 보기에도 저 중에 누가 크리스찬인지 딱 보면 알아요, 몰라요? 아는 크리스찬이 있고 모르는 크리스찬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다른 사람들 제3자가 볼 때 막 공동체 안에서 막 있을 때 몇 분 만에 여러분이 크리스찬인 게 티가 나는 것 같아요. 몇 분, 몇 분이 아니, 몇 시간? 며칠이 지나도 크리스찬인 게 티가 안 납니까? 몇 년 동안 같이 직장에 다니고 학교에 다녔는데 그 사람 교회 다니는 사람이었어? 회개하셔야 돼요. 구별된 삶을 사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예수님이요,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우리가요, 이 세상에 나갈 때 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그런 모습을 하고 나갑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인간의 모습을 하고 이 땅에 오셨어요. 100% 인간이었습니다. 배고플 때 식사를 하셔야 했고 잠을 자야 됐고 굉장히 많은 인간적인 것들을 똑같이 하셨습니다. 100% 인간이었습니다. 하지만 100% 인간이었다고 해서 하나님의 아들됨을 저버리지 않으셨다는 사실이에요. 100% 인간이었고 100% 하나님의 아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정체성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세상에 나갑니다. 100% 그들과 똑같이 살아가야 합니다. 하지만 그들과 섞이면 안 됩니다. 우리는 구별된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여기 모여서 구별되어 있는 우리처럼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 한복판에 살아가고 있지만 구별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게 크리스찬입니다. 그게 성도입니다. 구별되었다는 반대말이 뭡니까? 혼합되었다는 거겠죠. 섞였다는 거겠죠. 혼합되고 섞여 있고, 이 세상에는요, 길도 여러 개가 있습니다. 이 세상에는요, 진리도 여러 개가 있어요. 이 세상에는 정의도 여러 개가 있고요. 이 세상에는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됩니다. 다 이것저것 다 돼요. 그게 혼합입니다. 그게 이 세상의 가치입니다. 나만 옳다라고 얘기하면 왕따 당하고, 나만 옳다라고 하면 그 사람은 이게 눌려버리고 마는 것이 이 세상입니다. 나도 옳고 너도 옳다. 이래야지 이 사람은 윈윈 살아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세상의 가치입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내가 나도 옳고 그래, 이단 너도 옳다.
내가 그래 나도 기독교도 선하고 불교 그래 너네도 착하게 지낸다. 그래 너네도 선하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정확한 하나님 나라의 진리가 선포되지 않습니다. 이 세상 가운데서 막 다 섞여버려요. 다 혼합돼 버립니다. 다원주의가 돼버려요. 진리가 여러 개가 돼요. 이것 같으면서도 저것이고 무엇 하나 제대로 절대적인 것이 없이 다 상대적인 것들만 만연해 있는 곳. 이게 혼합주의입니다. 지금도 우리 삶 속에서는요, 굉장히 많은 것들이 혼합주의가 섞여 있어서 그러니까 제대로 정신 차리지 않으면 정말 섞여 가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을 살고 있어요. 여러분 주위를 둘러보세요. 이것도 되는 것 같고 저것도 굳이 나쁜 것 같진 않고 저렇게 해도 하나님 이해해 주실 것 같고 절대적인 진리가 퇴색되고 있습니다. 수많은 이단들과 드러내놓고 하는 사타니즘과 동성애라든지 뉴에이지라든지 수많은 것들의 특징은요, 혼합주의라는 거예요. 여러분 정신을 잘 차리시길 바랍니다. 혼합주의로 가득한 이 세상 속에서 구별된 삶, 거룩한 삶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게 성도예요. 그게 크리스찬입니다. 여러분 이 거룩이라는 단어는요, 헬라어로 하기오스라는 단어인데요. 이 하기오스라는 단어는 이게 원어가 아니라 어원이 하고스라는 단어에서 나왔습니다. 이 하고스라는 단어가 무슨 뜻이냐면 두려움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거룩함이라는 것은 두려움이라는 말에서 파생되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오늘 들어오면서 뭐 받으셨습니까? 뭐 받으셨어요? 세척제 이렇게 손에 받으셨잖아요. 이렇게 칙칙 뿌려주는 거. 손 소독제. 요즘 메르스 때문에 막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저기서도 막 이렇게 메르스가 굉장히 큰 이슈가 돼서 사람 많은 곳에 가지 마라. 괜찮아요. 우리는 적은 거니까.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랬습니다. 그런데요, 너무 이렇게 메르스 때문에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것도 뭐 이제 건강한 사람들한테는 그냥 지나간다고 해요. 너무 걱정하지 말고. 그런데 이 메르스에 대해서 너무 이게 강박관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요, 너무 두려운 거예요. 메르스가 나한테 들어올까, 내 가정에 들어올까 봐 너무 두려운 사람들은요, 집 밖으로 나가지 못합니다. 내가 어디 다른 데가 아파서 병원을 가야 되는데 병원을 못 가요. 메르스가 너무 두렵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메르스를 많이 두려워하는 사람하고 메르스를 조금 덜 두려워하는 사람하고 누가 더 손을 깨끗이 씻을까요? 많이 두려워하는 사람이 더 깨끗이 씻어요. 메르스를 많이 두려워하는 사람이랑 메르스를 덜 두려워하는 사람이랑 누가 더 메르스 바이러스라는 것에 대해서 더 더럽게 생각할까요? 더럽게. 아, 더럽게는 좀 표현이 그래요. 더럽게 생각할까요? 많이 두려워하는 사람이 그렇겠죠. 그렇죠? 이게 정말 우리가 이렇게 좀 열어서 보면요, 메르스를 두려워한다는 것은 그 메르스 바이러스가 너무너무 더럽다라는 것입니다. 너무너무 더러워서 심지어 나의 생명한테까지 위험을 미칠 정도로 더러운 병균이 바로 메르스다라고 인식하는 사람은요, 메르스가 두려워요. 오히려 두렵고 더 깨끗이 씻으려고 그러고 막 다 차단하고 진짜 막 그래요. 병원도 안 가고 막 그렇습니다. 여러분, 정말 더럽게 느끼고 더럽게 느끼고 나한테 아무런 영향도 안 미쳤으면 좋겠는 그런 더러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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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병균에 대해서는 오히려 두려움을 느낍니다. 우리 삶 속에서 메르스 바이러스만큼이나 우리가 죄를 싫어한다면, 메르스 바이러스만큼이나 우리가 죄를 더럽게 여긴다면 우리는 더 거룩하게 될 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죄를 용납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면 알면 알수록 우리는 더 거룩하게 될 거예요. 우리는 아주 작은 죄조차도 용납하지 못하고, 우리 스스로 용납하지 못하고 매일매일 회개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 저 이 죄도 정말 싫습니다. 이 죄가 나에게서 떠나가게 하시고 어떠한 죄도 나에게 영향을 미치지 못하게 해주십시오. 죄는 너무 더럽기 때문에 결국 이 죄는 그리고 나를 영생을 거두어가고 나를 죽음으로 이끌고 갈 것이기 때문에 그 앞에 보이는 쾌락과 그 앞에 보이는 아름다움은 너무나 아름답지만 그것이 결국은 나의 생명을 앗아갈 것을 안다면 여러분, 그 죄에 대해서 우리는 멀리하고 멀리하고 두려워할 것입니다. 죄가 가지고 있는 짤막한 그런 쾌락과 단순한 즐거움들은 결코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 뒤에는 어마어마한 죽음의 고통이 있습니다. 여러분, 죄를 직시하시길 바라요. 죄를 제대로 우리가 봐야 돼요. 죄는 우리를 죽음으로 몰고 갑니다. 메르스 바이러스보다 더 무섭고 더 전염성도 강하고 더 우리 치사율이 높은 게 죄예요. 죄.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두려워할 때 우리는 다른 모든 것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앞에 거룩할 때 세상 속에서 자유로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 세상의 모든 권세 앞에서 담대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거룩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심판의 권세가 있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죄, 작은 죄 하나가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넌 죄인이야 라고 심판받을 수 있는 큰 이유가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깨닫는다면 그 죄가 너무나 더럽게 느껴질 것이고 하나님이 더욱더 두렵게 느껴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영혼을 영생 혹은 영벌에 처하실 수 있는 능력과 권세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고백이 주는 거룩하십니다 라는 고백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주위에 있는 그 천사들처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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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하다. 하나님 거룩합니다, 거룩합니다. 그 찬양을 하나님 받으시길 원하십니다. 근데 우리 일주일에 거룩하다 몇 번이나 합니까? 하나님 거룩합니다 몇 번이나 합니까? 많이 안 하죠. 많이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거룩합니다. 그게 찬양이에요. 그게 찬양의 삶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거룩해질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거룩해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씻을 수 있을까요? 디모데전서 4장 5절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을 향한 기도로 우리와 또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서 모든 것들이 이제 거룩해질 수 있습니다. 거룩이라는 것은요, 결론적으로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 죄라는 것을 완전히 제하는 것을 말합니다. 거룩이라는 것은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를 완전히 씻어내는 것을 말해요. 우리의 죄를 완전히 깨끗하게 씻어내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만이 우리를 완전히 죄에서 깨끗하게, 정결하게, 거룩하게 떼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구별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요, 2000년 전에 골고다 언덕에서 흘리신 그 보혈이요, 강물을 타고 내려오고 내려오고 내려와서 이 한강까지 와서 우리가 그 보혈을 마시고 그 보혈로 성찬식을 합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2000년 전에 있었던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어떻게 우리한테까지 영향을 미치게 되었습니까? 이게 말씀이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2000년 전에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우리의 보혈로 우리가 그렇게 고백을, 우리에게 우리의 죄를 씻으신 그 구속의 보혈로 우리가 고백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우리는 거룩하게 되어질 수 있는 거예요. 다른 게 아니고 말씀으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 보혈이 우리에게 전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 비전홀에 가득 채워져 있기 때문에 이 비전홀은 거룩한 성전입니다. 여러분들 한 명도 없고 그냥 비전홀 텅텅 비어 있으면 여긴 성전 아니에요. 그냥 비전홀이지, 홀. 근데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여기에 모여 있기에 이곳은 거룩한 성전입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이 각자의 가정으로 흩어집니다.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여러분의 가정으로 가게 되면 그 가정은 거룩한 성전이 됩니까? 안 됩니까? 됩니다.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여러분의 학교로 흩어집니다. 그럼 그 학교는 거룩한 성전이 됩니까? 안 됩니까? 거룩하여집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가는 발걸음 한 걸음 한 걸음마다 여러분이 거룩으로 옮기고 다닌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 때문에 거룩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때문에 교회가 거룩해지고요. 여러분 때문에 학교가 거룩해지고 직장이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금은 어디에 놔둬도 이게 거룩하지 않아요. 하지만 성전에 금을 갖다 올려두게 되면 그 금이 거룩하게 됩니다. 성전 때문에 거룩하게 됩니다. 예물은 어디에다 갖다 놔도 이게 거룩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단 위에 올려둘 때 그것은 거룩해집니다. 왜냐하면 성전 때문에, 왜냐하면 제단이기 때문에. 여러분, 다른 데 가서 섞이지만 않으면 됩니다. 혼합주의에만 흔들리지 않으면 돼요. 절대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가치를 붙잡고요, 구별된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구별된 삶이지만 여러분, 막 이렇게 여러분이 학교 가서 믿지 않는 사람들 다 이렇게 여러분 혼자만 두고 다 이렇게 왕따시키고 그러란 말 아닙니다. 그런 말 아니에요. 여러분 아시죠? 예수님은 100% 인간으로 오셨습니다. 인간과 똑같은 잠자리에서 인간과 똑같은 음식을 드시면서 똑같은 일을 하시면서 그렇게 사셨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분명한 것은 인간들과 구별되었습니다. 여러분, 구별된 삶을 사시기 바래요. 거룩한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들이 가는 곳이기 되기 때문에 여러분, 거룩한 성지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한 걸음 한 걸음이 거룩한 발걸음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으로 하여금 여러분의 가정이 거룩하게 되고, 여러분으로 하여금 여러분의 학교가, 여러분의 직장이, 여러분이 가는 모든 것이 거룩해 되어지는 그런 귀한 발걸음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